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사순절 십구 일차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마음, 사랑에 관한 주제의 글입니다. 성서 본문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랑만이 약입니다. 라는 주제의 글입니다. 농촌에서 목회를 할 때 한 학생에게 큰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자신이 의지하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리자 그 학생은 이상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할머니 묘를 잘못 써서 생긴 일이니 이장을 해야 한다고 했고, 귀신을 쫓기 위해 굿을 해야 한다고도 했습니다. 병원에 입원을 주선했습니다. 가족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돌볼 수 있는 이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면회를 가는 일도 제 몫이었습니다. 치료는 너무도 막막하게 여겨졌습니다. 언제까지 치료를 하게 될지, 나을 수는 있는 것인지, 그 어떤 것도 장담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치료에 드는 비용도 만만치 않았고요. 마침 미국에서 정신과 계통의 공부를 하고 있는 아는 청년이 있어서 긴 편지를 썼습니다. 얼마 뒤 긴 답장이 왔는데 그 답장에는 지금도 잊지 못하는 말이 적혀 있었습니다. Love is the only medicine for our broken heart. 우리의 상한 마음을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약은 사랑입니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그 학생을 포기하지 못하도록 제 마음을 붙들어 주었습니다. 저는 흔들리는 마음과 싸우며 끝까지 학생을 치료했고 마침내 그 학생은 건강을 되찾아 퇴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에 대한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은 천의 무봉처럼 여겨집니다. 하늘 옷은 바느질 자국이 없다는 뜻으로 흠잡을 데가 없음을 이르는 말입니다. 사랑에 대해 이처럼 눈부시고 아름다운 정의를 만난다는 것은 드문 일이다 싶습니다.
말씀을 두고 무언가 해석을 덧붙인다는 것은 사족을 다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우리에게는 크고 작은 상처가 있습니다. 깨어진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의 깨어진 마음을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약은 사랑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의 완성인데 그 사랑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에게서 났고 하나님을 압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마음을 담아 사랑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에게 주신 하루가, 우리에게 주신 한 생이 사랑으로 시작하여 사랑으로 마치게 하소서. 우리는 사랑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나고 이웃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사랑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뽐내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으며 자기의 이익을 구하지 않으며 성을 내지 않으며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사랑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언도 사라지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사라집니다. 그러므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가운데서 으뜸은 사랑입니다. 오늘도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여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세상에 밝혀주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